저희 부광농원은 양주 백석에서 시작한 지가 한 40년 정도 됐고요.
네.
예전에는 조경공사로 묘목을 위주로 판매를 했는데, 제가 5년 전서부터 수국 전문 농장으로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있는 수국들은 한수 이북에서 월동이 가능한 수국들, 대표적인 거 엔드레스 썸머, 그리고 아나벨 수국, 목수국, 그 종류가 지금 있는데, 한 해 한 10,000주 정도 생산을 하고 있어요. 10,000주 정도 생산해서, 봄에 팔고 있고, 또 이제 여름에 꽃 폈을 때도 팔고 있고, 그런 식으로 지금 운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외로도, 관상수 쪽, 관상수 삽목해서 기르는 그 묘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 종류. 그거는 한 10종류 정도 될 거예요.
어떤 거 있어요? 네.
근데 그거 와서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보면은 장미도 있고, 그리고 치자나무도 있고, 병꽃도 있고, 그리고 다양한 나무를 좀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이쪽이 워낙 추운 지방이잖아요.
아,
그래서 이쪽에 기후에 맞는 걸로만 골라서 하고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이쪽에 기후에 맞는 거는 계속 해 나갈 거고요.
아,
그렇다고 많이는 하지 않아요. 저희는 한 10,000주 정도 1년에 통 해가지고 그 정도만 생산해서 인터넷 판매도 하고 있고, 거의 블로그 쪽에서도 하고 있고, 그런 식으로 판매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또 골라서 이렇게 가져갈 수 있고, 지금 보시면은 수국들이 꽃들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네. 네, 네.
이 수국들은 6월 달 정도 돼야 꽃이 피기 시작을 해요.
좀 걸어가시면서.
이 종류하고 이거하고는 뭐가 다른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요, 이 수국은 산수국이에요.
네.
산수국.
음,
어,
산수국인데 일반 산수국이 아니고 꽃이 굉장히 화려한 수국 종의 하나고요.
음,
이 수국은 흔히들 말하는 깻잎 수국이라고 하는 원예용 수국인데,
네.
이제 남쪽에서 기르는 수국들은 <clears throat> 가을에 꽃눈을 만들어서 그 다음에 꽃이 피잖아요. 근데 이 엔드레스 썸머 종류는 봄에, 그러니까 당년지 수국이라고 그래요. 당년지 수국.
이름이요?
그해 꽃눈을 만들어서 그해 꽃이 펴요. 그래서 6월 달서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면은 보통 서리 내릴 때까지 피고 지고 반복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물론 이게 남쪽으로 가도 좋아요. 그렇지만은 이 한수 이북에서는 유일하게 원예용 수국 중에서 재배할 수 있는 수국이 이 Endless Summer 계통이에요.
네. 그러니까는 Endless Summer는 계통을 얘기하는 거죠? 꽃 이름이 아니고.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파리가 틀리죠.
네. 아, 몰라요.
얘는 아나벨 수국이에요. 아나벨 수국.
아,
얘도 역시 당년지 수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추운 지방에서 월동이 가능해요.
공영지 수국이 뭐예요?
당년지 수국은 당년에, 그러니까 올해 꽃눈을 만들어서 올해 핀다는 뜻이에요.
아, 아,
그리고 저 남쪽에 뭐 제주도나 거제도나 있는 수국은 전년지 수국이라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전년에 꽃눈을 만들어서 올해 꽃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우리 이 한수 이북에 갔다가 심으면은 꽃을 절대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일명 깻잎 수국이라고 그래요.
아,
꽃은 안 피고 깻잎 같이 생긴 수국잎파리만 나온다고 그래서 깻잎 수국이라는 말이 그래서 나왔어요.
음. 그러면은 이거 뭐 아까 그거 무슨 그러니까 무슨 그러니까는 여기서 피는 수국하고 여기서 피는 수국하고 꽃 안 나오는 거 똑같죠?
Endless Summer. 그러니까 꽃이 나오는 건 똑같은데 쟤는 토양에 따라서 색깔이 변해요.
음, 음. 아,
청색이 될 수도 있고 분홍색이 될 수도 있어요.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이제 저거는 산성일 경우에는 청색, 알칼리성일 경우에는 분홍색으로 돼요. 근데 이 수국은 정해져 있어요. 이 수국은 정해져 있어요. 그냥 흰색이에요, 흰색.
꽃 이름이 뭐예요?
흰색이고, 그리고 이제 핑크 아나벨이라고 이름 붙여진 애는 핑크색으로만 펴요.
음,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도 1년에 두 번을 볼 수 있는데 꽃이 질 때 얼른 잘라주면은 다시 거기서 꽃눈이 나와서 다시 꽃이 펴요. 그래서 당년지 수국의 장점이에요, 그게.
음, 당년지?
당년지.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거 소개해 주실래요?
이제 목수국이 있는데, 지금 목수국은 이쪽에 저희가 없고요.
네, 네. 네, 네.
저 반대편에요.
네.
라임라이트라는 수국인데, 얘를 이렇게 기르면 안 돼요. 이렇게 기르면 안 되고, 여기서는 지금 저희가 이렇게 기르고 있는데, 가서 심으실 때는 이만큼을 잘라야 돼요.
가져와서
이렇게 잘라서 심어줘야 여기서 새순이 튼실하게 나와. 튼실하게 나오는데 얘가 1년에 얼마큼 자랐느냐, 이렇게 해서 땅에 심으시면은 올해 1m 자라요. 1m. 1m 자라서 1m에서 꽃이 펴요. 근데 방법이 좋은, 우리나라가 여름이 너무 뜨겁잖아요. 그렇죠? 여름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취하면 좋냐면은, 지금 이거를 심어서 5월 말까지 길러요. 5월 말까지. 5월 말까지 길러가지고 5월 말에 다시 만약에 이게 이만큼 자랐다고 생각하고요. 두 매디만 남기고 잘라버려요. 다시 이렇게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꽃이 언제 피기 시작하냐면은 보통 7월에서 8월 달에 꽃이 분화가 돼요. 가지고 9월 달서부터 꽃이 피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얘가 11월 달 정도 되면은 단풍이 드는데 꽃에 단풍이 들어서 새빨갛게 아주 굉장히 예쁘게 단풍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키우는 방법이 제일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나라가 여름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지금 그냥 키우게 되면은 여름을 못 이기고 이 꽃잎이 타버려요. 꽃잎이. 그래서 그리고 얘는 그늘로 들어갔을 때는 괜찮아요. 꽃잎 안 타요. 얘는 양지에 심어도 되고 그늘에 심어도 돼요. 반그늘에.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엔드레스 서머는 반그늘에다만 심어야 돼요. 반그늘에. 만약에 반그늘을 안 심으면은 물을 하루에 한 번씩 꼭 주셔야 돼요. 그래야 생명력이 강해요.
이렇게 자르면 삽목이 되는 거고.
삽목을 하실 거면은 이렇게 바로 삽목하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삽목 시기가 늦었어. 지금 현재로는. 만약에 삽목을 꼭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잘라버리고,
열기가 대단해.
이렇게 자르고 두 매디 남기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면 손으로 자르면 안 돼요. 애리한 칼로 해가지고 여기로 사선으로 해가지고 물에다가 한 3시간 4시간 담가요. 그래서 물 올림을 해주고 그 다음에 꽂아주시면 돼요. 근데 꽂는 상토는 거름기가 하나도 없어야 돼요. 거름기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얘가 썩어버려요. 그리고 우리나라 기온이 낮에는 뜨겁고 아침엔 춥고 이러기 때문에 그 온도만 잘 맞춰주면은 20도 미만으로만 맞춰주면 좋아요. 15도에서 20도를 맞춰준다고 생각하면 거의 다 나와요. 그리고 모든 병균이 20도가 넘어야지 활동을 해요. 그러니까는 그 온도만 밑으로만 잡아주면은 거의 90% 삽목 확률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자르는 거 아닙니다. 절대.
네.
네, 사선으로.
이렇게 줄기가 가지가 이렇게 막 길게 이만큼씩 나와 있거든요.
네.
이거 잘라줘야 돼요? 그냥
바닥에 확 잘라버려요. 요만큼 남기고.
몸통 있는데 가까이 잘라주라고?
네.
아, 이거.
완전히 잘라버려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제가 밖에 나가서 이따가 그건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것도 수국이에요. 예쁘죠? 이파리가. 얘는 무늬 수국인데 얘도 역시 산수국이에요, 산수국.
마원이 열받아서 안 찍어주네.
산수국.
아, 그러니까 산수국은 월동에 강해요.
어, 그러니까 카메라를
그냥 수국보다는 산에서 자라는
길게 생겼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안
수국이었기 때문에.
너 카메라 갖고 왔다며.
근데 그래도 얘도 양지 쪽에 심어줬을 경우에는 꽃이 피는데, 만약에 그늘로 들어간다든가 바람이 심한 데로 가면은 얘도 꽃을 잘 못 피워요.
카메라 또 보니까 언제 푼다고?